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윗의 유언을 통해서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한 삶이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미래의 삶에 불안함을 느끼고 앞으로 어떤 미래가 펼쳐질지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신년이 되면 운세를 보기도 하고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예측한 내용들을 관심 있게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다윗의 유언을 통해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 거야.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렴. 너희 자녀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그들의 앞길이 다 잘 될 거야 라고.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다른 길이 없나 요행수를 바라고 아무 노력도 없이 열매를 거두기를 바라고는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아무 노력 없이 구원을 얻었는데 자꾸만 다른 길들을 힐끔거리고는 합니다. 열왕기상 이 장 일 절부터 이 장 구 절에는 다윗의 유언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다윗이 죽기 전 솔로몬에게 네 가지를 유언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형통한다는 내용입니다. 둘째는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무고한 자의 피를 흘렸으니, 즉 아브넬과 아마사를 죽인 사건을 언급하며 평안히 죽게 하지 말고 징계하라고 합니다. 셋째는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라고 하는데, 이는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으로 도망할 때 도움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넷째는 시므이에 대해 징계할 것을 말합니다. 그는 압살롬의 반란으로 다윗이 도망할 때 악독한 말로 다윗을 저주하였기 때문입니다. 둘째부터 넷째까지는 자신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도움을 준 사람에게 후대하고 자신이 징계하지 못한 두 인물을 징계해 줄 것을 유언으로 남깁니다. 하지만 가장 하고 싶었던 말은 열왕기상 이 장 이 절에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교회에서 집사로 섬기는 평범한 성도입니다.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도 신학을 한 사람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말씀을 묵상하고 나누는 채널을 운영하고자 합니다. 그 이유는 이러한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더 묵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시로 넘어지고 세상을 돌아보고 혹시 좀 더 편안한 길은 없을까 둘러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 앞에 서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할 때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